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을 좀비 공포로 물들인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이 그 주인공이죠. 입소문을 타고 빠르게 확산된 부산행 신드롬은 천만 관객 영화라는 수식어가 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 년 뒤 연상호 감독은 또 다른 좀비물로 여름 극장가를 찾았습니다. 강동원, 이정현 주연의 영화 반도로 말이죠. 영화는 부산행 사건 이후 폐허가 된 사 년 후에 대한민국을 비춥니다. 단 하루 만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 국가 기능을 상실한 대한민국. 그 난리통 속에서 몇몇의 사람들은 홍콩으로 가는 탈출선에 몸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겪게 된 노골적인 한국인 혐오. 그들은 이 상황을 뒤집을 카드로 달러 송환작전에 뛰어듭니다. 성공만 한다면 평생 먹고 살 돈을 받는다는 조건이었으니 말이죠. 주인공 정석 역시 피난 과정에서 가족을 잃었고 후유증에 시달렸지만 큰 돈을 외면할 수 없었고 이 작전에 뛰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좀비로 가득했던 서울은 결코 만만한 땅이 아니었고 정석 역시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죠. 좀비한테 물려 죽기 직전 준이 나타나 간신히 도망치게 되는 정석. 과연 그는 이 어려움 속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영화 속 주목해야 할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작품에서 두드러지는 건 완전히 폐허가 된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고작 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뿐이지만 마치 사 세기는 흐른 것처럼 영화 속 서울은 알아보기 힘든 수준의 처참한 모습이었죠. 국가가 이렇게 무너져 버리자 고통받는 건 당연히도 국민들입니다. 좀비를 피해 도망가려던 수많은 국민들은 좀비의 추격으로 목숨을 잃는가 하면 애써 도망친 타국 땅에서는 노골적인 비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좀비들을 피해 간신히 한국 땅에서 살아남은 국민들의 처지는 조금 더 처참합니다. 좀비의 눈을 피해 밤에만 활동해야 했고 그마저도 육삼일 부대의 폭주 탓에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죠. 육삼일 부대는 무정부 상태의 혼란을 보여주는 대표적 집단입니다. 원래는 민간인 구출에 힘썼던 이들은 아무리 구조 신호를 보내도 응답이 없는 시간이 길어지자 이내 타락해버립니다.
인간성은 사라지고 가장 원초적인 욕구만 남은 이 집단은 약육강식의 아수라장입니다. 자신들과 뜻이 다른 사람들을 쫓아낸 뒤 들개라 부르며 무시하는가 하면 자신들처럼 먹을 걸 구하기 위해 돌아다니던 이 들개를 잡아 좀비와 추격전을 벌이게 하기도 하죠. 작품에서는 숨바꼭질이라는 말로 불리긴 하지만 사실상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콜로세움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혼자 살아남기 위해 육삼일 부대원들을 버리고 홀로 탈출 계획을 세우던 서대위, 자신의 전투력과 업적을 앞세워 부하병사들에게 압력을 행사하던 황중사, 그리고 사람들과 좀비 간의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구경하던 다른 병사들까지 이들에겐 일말의 인간다움도 남아있지 않은 듯 했습니다. 오래 지속된 전투와 구조되지 않을 거라는 절망 속에서 이들에게 남은 건 폭력성과 잔인함 뿐이었습니다. 작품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건 밀도 높은 car chasing 장면입니다. 얼마 전 재개봉했던 영화 매드맥스를 연상시키는 car chasing 장면은 관객에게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드리프트에서부터 치열한 속도전에 이르기까지 영화는 좀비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마치 분노의 질주나 매드맥스처럼 밀도 높은 카 액션을 준비해 두었죠. 그리고 당연히 훨씬 더 큰 규모의 좀비떼 역시 관람 포인트였습니다. 부산행은 한정된 공간에서 펼쳐지다 보니 좀비의 양 자체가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울과 인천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 작품에서는 전 작품보다 훨씬 많은 좀비들과 화려한 총격신, 전투신을 배치해두고 있습니다. 부산행에서 규모의 아쉬움을 느꼈던 분들 역시 이번 작품에서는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작품을 더 재밌게 즐기기 위해 저는 포디엑스 스크린을 선택했습니다. 밀도 높은 car chasing 장면에서 요동치는 시트와 전투 장면에서 펼쳐지는 효과들은 영화가 더 실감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방은 물론 좌우에서 달려드는 좀비까지 보이는 스크린은 더 생생하게 현장감을 느낄 수 있도록 했죠. 포디엑스 효과도 많고 스크린엑스로 보여지는 부분도 많은 만큼 특별관에서 작품을 본다면 조금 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칸 영화제 공식 초청작이자 천만 관객 동원으로 K좀비의 탄생을 알렸던 부산행의 후속작 영화 반도였습니다.